해비타트를 접할 즈음에는 정말 우리가 최악의 상태였어요. 아빠도 금융업의 부장으로 계시고 막 이럴 때인데 그러니까 뭘 잘못한 부분이 있어서 정말 집도 절도 없이 하루아침에 그러니까 그 월세라는 걸 처음 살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해비타트를 우연히 접하게 됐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는 모든 조건이 안 되는데도 지금도 생각하면 <clears throat> 그게 기적처럼 이렇게 인연이 돼서 왔는데 진짜 그때는 해비타트가 뭔지 진짜 모르고 사실 들어왔죠. 뭐 와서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아 정말 세상에 이런 일도 있구나. 우리가 제일 먼저 여기도 들어왔을 거예요. 우리 집이. 근데 전기가 안 들어와가지고 저쪽에서 발전기에서 따서 여기 장판도 안 깔았는 데서 이불 깔고 잤어요. 그 집을 빼줘야 되니까. 그리고 화장실도 없어가지고 우리 공동 화장실 저 터에다 걸어놓고 살았잖아요, 처음에. 그렇게 그때는 그래도 즐거웠던 것 같아요. 일단은 내 집이 생기니까. 처음에는 진짜 사회 나가서 여기 산다는 말을 당당하게 못했어요. 여기 있는 사람 모두가 다 그랬을 거예요. 사회에서 이제 진짜 우리들 보는 게 무슨 거지들 비슷하게 이렇게 취급을 했으니까. 근데 지금은 진짜 당당해요. 여기 산다 그러면 사람들, 우리 친구들도 오면은 너무 부러워해요. 들어오는 입구부터 너무 좋으니까. 이제 그래서 우리가 많이 가꾸잖아요. 우리 마을은 스스로 대청소도 하고. 그리고 우리들이 보면은 다들 잘 돼. 우리 마을이 보편적으로 잘 돼요. 사람들도 가정들도 잘 돼가고 애들도 잘 돼가고 그래서 진짜 감사해요. 그래서 이 집이라는 게 없었으면 다달이 몇십만 원씩 내고 월세를 살아야 되고 때가 되면 또 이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은 내 집이니까 뭐 하나가 생겨도 갖다 놓고 가꾸고 치장을 하고 내 집이니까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우리 그때 집 질 때 막 외국에서도 와서 봉사하고 갔잖아요. 자기 자비를 내가지고 외국뿐 아니라 뭐 우리 지방에서도 그렇게 왔는데 그때는 사실 그렇게 고마운지 몰랐어요. 우리가 너무 힘드니까. 우리도 같이 너무 힘들고 절박한 사람들인데다가 그때는 이 집 올라가는 게 너무 이상했어. 막 너무 조그맣고 막 이상하고 뭐 뚝딱뚝딱 무슨 엉터리 같고 막 사실은 진짜 솔직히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한 해 한 해 가면서 너무 정이 들고 진짜로 이 도배도 제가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다 한 거거든요. 근데 천장은 또 못했어요. 이렇게 내 집이니까 이렇게 날 때마다 꾸미는 거예요. 그 막 밤에도 이제 요즘엔 아저씨가 안 계시니까 자다가도 잠이 깨면은 일어나서 막 이렇게 닦고 어떻게 하고 싶고 막 이런 그 정이 드는 거야. 처음에는 우리 여기 오는 사람들 지금도 그런 집이 몇 집 있어요. 아직도 나가겠다고 하는 집인데 나는 우리 아들한테 얼마 전에 그랬어요. 추석 때 엄마 아빠는 여기서 죽을 때까지 살 거니까 너희들 걱정하지 마라. 너무 감사하고 좋아요 지금은. 아, 내가 이렇게 그래도 하나님이 날 버리지 않고 이렇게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게, 그러니까 그렇게 어려울 때 해비타트 만나서 정말 감사하고 그 힘으로 지금은 그래도 난 이 집이 내 집이라 이런 등에다가 그런 힘을 싣고 살아야 당당하게 살고 이제 아이들도 잘 돼서 힘들었지만 이제는 제 갈 길 다 가고 이제 우리들이 우리 둘만 이제 열심히 아프지 말고 살면 된다. 진짜 작은 거라도 내가 마음이라도 서로 나누고 말 한마디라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저 새벽 6시에도 전화 와요. 아줌마 밥 있어요? <laughs> 자기 신랑 출근하는데 밥이 없다고 가지러 오고. 그러니까 그걸 내가 줄 수 있는 것도 좋지만 그럴 때 나를 찾는 사람이 있다는 게 참 좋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래도 이 해비타트가 기본이 바탕이 돼서 내가 이렇게 일어설 수 있었던 게 진짜로 감사해요. 지금은 제가 뭐 아까를 못해서 아직까지는 뭐 여기에 도움은 안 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잘 사는 게 해비타트에 진짜 큰 도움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살고 있고 늘 감사해요.